요즘 테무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들 많잖아요. 종류도 정말 다양하고 가격도 워낙 저렴해서 저도 한두 번 이용해봤는데 보니까 매니아층이 또 탄탄하더라고요. 그런데 혹시 테무보다 더 저렴한데 품질은 훨씬 더 좋은 제품들이 의외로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다이소입니다. 실제로 비슷한 제품을 테무에서 구매하고 나면 이건 차라리 다이소에서 사는 게 훨씬 낫겠는데 하고 느끼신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테무보다 더 싼데 품질은 200% 올라간 다이소 추천템 10가지를 골라봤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기초 화장품 구매할 때 저는 로션, 스킨, 미스트까지 용도에 따라 각각 구매하곤 했는데요. 그런데 다이소에서 이 제품을 발견한 이후로는 미스트는 더 이상 안 사게 되었습니다. 바로 안개 분사 화장품 스프레이 덕분입니다. 가격은 단돈 1,000원, 그런데 용량은 120ml로 꽤 넉넉한 편이에요. 여기에 보세요. 바로 대용량 스킨만 넣어주면 바로 내 피부에 딱 맞는 미스트가 완성됩니다. 사용할 때 뿌려보면 제품명 그대로 안개처럼 미세하게 퍼지는 미스트가 얼굴 전체에 고르게 분사돼서 건조할 때 수시로 사용하기 딱 좋더라고요. 앞으로 절대 미스트 안 사도 될 것 같네요. 비닐봉지를 열어둔 상태로 세울 수 있는 스테인리스 스탠드입니다. 요리할 때 옆에 놔두면 식재료 소분이나 쓰레기 처리가 한결 수월해지는데요. 거치대 끝부분이 살짝 위로 휘어져 있어서 봉투를 씌워놓고 음식물을 버릴 때도 봉투가 쉽게 빠지지 않으니까 안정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숨겨진 활용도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컵이나 텀블러 건조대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설거지하고 나서 컵이나 텀블러를 거치대 기둥마다 하나씩 꽂아주면 사이즈도 딱 맞고 식기 건조대의 부족한 공간까지 이 녀석이 채워주더라고요. 혹시 페이스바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알고 보니 요즘 핫한 괄사형 세안 전용 비누더라고요. 이름 그대로 얼굴 전용으로 만든 세안 비누인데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써봤는데 한번 써보고 나서 집에 있던 폼클렌징 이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가격은 단돈 3,000원. 개봉해보면 눈에 띄는 짙은 초록색 비주얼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인공색소를 사용하지 않고 어성초와 쑥가루를 그대로 넣어 만든 제품이라서 그런지 자세히 보면 쑥가루 알갱이가 실제로 박혀있는 게 보입니다. 비누에 물을 묻히고 손으로 부드럽게 굴려주면 쫀쫀하고 풍성한 거품이 올라오는데요. 풍성한 거품의 비결, 바로 참마에서 추출한 뮤신 성분 덕분입니다. 뮤신은 당 단백질의 일종으로 미끌거리면서도 끈적한 점액질이 노폐물을 부드럽게 흡착해 피부를 깨끗하게 클렌징 해준다고요. 얼굴 위에 거품을 올려두시고 페이스바를 괄사 사용하듯이 얼굴 윤곽을 따라 한번 마사지 해보세요. 세안과 괄사 마사지가 동시에 가능하니까 피부 순환까지 한 번에. 미온수로 깨끗하게 마무리해주면 따로 로션을 바르지 않았는데도 피부가 촉촉해진 것이 느껴졌습니다.
몇 달째 가이 멀티밤 잘 사용하고 있는 어머니에게 새로운 멀티밤을 하나 추천해 줘야겠습니다. 레팩토리 멀티밤인데요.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기능성도 좋다고 소문났다고 하니 한번 소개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레팩토리 멀티밤은 총 3가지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SNS에서 가장 입소문이 난 건 주름 스틱인데요. 가격 들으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두구두구두구. 가격은 단돈 5,000원. 입구를 돌리면 고체형 스틱이 올라오는데요. 은은하게 퍼지는 오렌지향, 향이 세지 않아서 좋고요. 실제로 발라보면 끈적임 아예 없습니다. 오히려 산뜻한 느낌? 이거 콜라겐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단순한 보습은 물론이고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건조할 때 수시로 발라주시면 좋고요. 목주름이나 팔자주름 등 신경 쓰이는 부위에 꾸준히 사용하면 탄력 관리까지 된다고 하네요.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다 보니 한 번 살 때 두 개씩 사서 하나는 집에 두고 하나는 외출할 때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불쾌한 악취, 가끔 심할 경우엔 아무리 청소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거 겉만 깨끗하게 닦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배수관 속 깊게 쌓여버린 이물질과 세균 때문인데요. 이럴 땐 강력한 배수구 클리너로 근본부터 싹 잡아보셔야 합니다. 찌든 때, 기름때, 악취까지 말끔하게 제거해주니까 한번 써보면 주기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갓템입니다.
요즘 맘카페에서 핫한 청소용품인데요. LG 생활건강에서 나온 발을 씻자입니다. 이 제품은 말 그대로 발을 씻는 용도로 나온 제품인데요. 맘카페나 커뮤니티상에서는 청소용품으로 더 유명한 제품입니다. 화장실 물때부터 곰팡이, 옷에 묻은 얼룩 제거까지 한마디로 청소용품 올인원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 내돈내산 해본 결과 여러분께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향은 자몽향과 레몬향이 있는데요. 세정용으로 나와서 그런지 향이 생각보다 강해서 한번 청소하고 나면 화장실 전체에 좋은 향이 가득 퍼져서 좋았습니다. 청소하려는 부분에 발을 씻자를 두세 번 정도만 뿌리고 1, 2분만 기다리시면 때가 불어나는데요. 이때 청소솔을 활용해서 몇 번 문질러주기만 하면 묵은 때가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독한 락스 대신 사용이 가능하고 화장실 타일부터 변기, 세면대 청소뿐만 아니라 주방이나 빨래할 때도 사용이 가능해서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빨래나 청소할 때 자주 사용하는 세숫대야, 평소에는 공간만 차지하고 보기에도 좋지 않은데요. 그렇다고 버리자니 필요할 때가 가끔 있어서 아쉽더라고요. 앞으로는 일반 세숫대야 사용하지 마시고 접어서 보관하는 세숫대야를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사용할 때는 일반 세숫대야처럼 똑같이 쓰시면 되고요. 보관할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서 가뜩이나 지저분하고 좁은 화장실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은 상태로 틈새에 보관도 가능하고 위쪽에 작은 구멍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고리에 걸어서 보관도 가능한 공간 활용 꿀템입니다. 아무리 음식을 밀봉 용기에 보관하더라도 냉장고 냄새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죠. 그래서 보통은 탈취제 제품을 넣으실 텐데 탈취제의 부피가 크면 냉장고 안에 다른 음식들을 넣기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런 불편함을 해결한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계란판에 쏙 들어갈 만한 크기 계란형 냉장고 탈취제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계란 모양의 탈취제가 2개 들어있고 가격은 1,000원이에요. 제품 뚜껑을 열면 안에 마개가 있는데 이 마개를 제거해 주신 후 냉장고 안 계란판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용하실 때 흔들거나 거꾸로 사용할 경우 젤이 흐를 수 있다고 하니까 사용하실 때 주의해 주시고요. 탈취제를 계란판에 넣어두니까 공간은 공간대로 생기고 탈취 부분에 있어서도 은은한 녹차 향이 나서 냉장고 음식 냄새들을 싹 잡아주는 점이 좋았어요. 이것저것 탈취제 많이 사용해봤지만 이만한 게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여름철 조금만 걸어도 주르륵 흐르는 땀 때문에 냄새 걱정이셨던 분들 앞으로 이 제품 주목해주세요. 샤프란 굿바이 담배냄새 섬유 탈취제입니다. 제품은 100ml로 작고 휴대하기 좋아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위에 플라스틱 뚜껑을 제거하고 그대로 분사해주시면 됩니다. 흔히 향 관련 제품에 쓰이는 라벤더나 로즈 같은 인위적인 향이 아니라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피톤치드 향이라 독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또한 탈취 성분은 샤프란 섬유 탈취제 제품 대비 2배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대장균과 황색포도 상구균도 99.9% 항균할 수 있어요. 제품 포장에 굿바이 담배 냄새라는 문구를 보고 담배 냄새에만 사용하는 걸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담배 냄새를 없앨 정도로 탈취 효과가 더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싱크대, 세면대 청소를 아무리 해도 쉽게 없어지지 않는 악취. 원인 중에 하나는 배수구 안쪽 부분이 입구가 좁아서 청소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 싱크대와 세면대에서 악취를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배수구 청소 스틱 덕분인데요. 배수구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길이가 넉넉한 나무 소재 스틱에 부드러운 쿠션 스펀지가 달린 신박한 제품입니다. 크기도 배수구관에 쏙 들어가니까 평소에 청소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닦을 수 있으니 속이 뻥 뚫리는 쾌감이 있었어요. 스펀지 부분에 물을 적신 후 세정제를 분사하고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스펀지가 곡선형으로 되어 있어서 닿지 않는 배수구 내부의 끝부분도 쉽게 닦입니다. 이번에는 세면대 물마개를 빼주시고 내부도 닦아주세요. 일회용 제품으로 부담없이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테무보다 싸지만 품질은 200% 올라간 다이소 추천템 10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준비한 살림 팁들과 살림 꿀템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